석포제련소 토양 정화 작업에 이어서 제련소 주변 주민들에 대한 건강 영향조사도 조만간 시작됩니다. 정부 차원에서 석포제련소의 오염물질이 인근 주민들의 건강 상태에 미친 영향을 광범위하게 살펴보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계속해서 홍석준 기자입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이 최근 석포제련소 주변 지역의 주민건강 영향조사 추진 계획을 예고했습니다. 대상은 봉화군 석포면 주민 천팔백 명, 제련소에서 배출된 오염물질에 인근 주민들이 얼마나 노출됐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혈액과 소변 검사를 통해 카드뮴과 아연 등 다섯 가지 중금속의 체내 축적 정도를 조사하고 지표물질을 통해서 콩팥의 손상 여부도 관찰할 계획입니다. 일 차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면 별도의 정밀 검사도 진행됩니다. 그동안 석포제련소 인근 폐광산 오염의 영향을 조사한 적은 있지만 제련소 오염물질이 주민 건강에 미친 영향을 조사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전문가들은 대기에 노출된 오염물질이 인근 농작물과 지하수를 오염시키고 다시 주민들이 이를 섭취하는 과정에서 건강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이 년 석포제련소 인근에서 재배된 대파에서 기준치의 삼십 배가 넘는 카드뮴이 검출돼 약 육천 킬로그램이 폐기 처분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조사 대상에 포함되지 못한 봉화군 소천면 주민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사십여 년간 공장을 하면서 이 밑에 굉장한 피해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수변 지역 사람들도 거기에 대한 어떤 역학조사가 비용을 마련을 해서 해주는 게 원칙 아니겠는가.
이억 삼천만 원이 투입되는 이번 조사는 예방의학 전문의가 있는 대학병원이 맡아서 십일 개월간 진행될 예정이며 최종 보고서는 내년 하반기쯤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